배우 김경남이 자신의 주거지에서 새벽에 고성방가해 이웃 주민에게 불편을 끼친 것으로 전해졌다. 십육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유명 연예인이 새벽마다 집에서 시끄럽게 논다는 글이 올라왔다. 해당 글 작성자는 사는 곳이 오래된 오피스텔이라 방음이 잘 되지 않아 측간 소음으로 주의가 필요하다며 이웃이 열두 시까지 떠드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새벽 늦게까지 시끄럽게 고성방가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작성자에 따르면 연예인 A씨는 지난해 이사를 와 매일 친구를 불러 새벽까지 시끄럽게 떠들었고 이에 작성자는 관리원에게 해당 세대에 주의를 달라고 요청했다. 자신이 직접 옆집을 찾아가 조용히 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다고. 작성자는 관리사무소장과도 이야기를 했지만 상습적으로 소음을 일으키는 이웃은 어쩔 수가 없다며 경찰을 부르라고 하더라 며 관리사무소장이 따로 해당 세대주에게 전화로 주의도 줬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작성자는 옆집에 사는 A씨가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 적이 있다고 하며 자신이 A씨의 인스타그램에 마지막 요청이다. 이제 경찰을 부르겠다며 재차 새벽 시간에 조용히 해달라고 글을 남기기도 했다. 하지만 A씨의 행동은 고쳐지지 않았다는 것이 작성자의 주장이다. 해당 글은 빠르게 퍼지면서 A씨가 누구인지 누리꾼들이 궁금해하는 가운데 측간소음 가해자는 김경남으로 추정되고 있다. 오일 한 네티즌은 김경남 인스타그램 게시물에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메시지 남긴다. 마지막 요청이다. 이 시간에 잠을 자다가 깼다. 지인을 불러 시끄럽게 소음 내는 것 이제 관리소장님 말씀대로 경찰 부르겠다. 는 경고 댓글을 남겼다. 이와 관련해 김경남 소속사는 사실관계를 파악 중이라고 전했다. 조유경 동아닷컴 기자 폴라리스 칠 골뱅이 동아 닷컴.